21장 <laughs> 이것은 해변 광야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남쪽 광야에서 불어오는 해오리 바람처럼 침략자가 광야에서 쳐들어온다. 저 무서운 땅에서 몰아쳐 온다. 나는 끔찍한 계시를 보았다. 배신하는 자가 배신하고 파괴하는 자가 파괴한다. 엘람아 공격하여라. 메데야 에워싸거라. 내가 바빌론의 횡포를 그치게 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의 탄식 소리를 그치게 하겠다. 그러자 나는 허리가 끊어지는 것처럼 아팠다. 아기를 낳는 산모의 고통이 이런 것일까? 온몸이 견딜 수 없이 아팠다. 그 말씀을 듣고 귀가 멀었으며 그 광경을 보고 눈이 멀었다. 나의 마음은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공포에 질려 떨었다. 내가 그처럼 보고 싶어 한 희망찬 새벽 빛은 도련 나를 무서워 떨게 하였다. 내가 보니 사람들이 잔치상을 차려놓고 방석을 깔고 앉아서 먹고 마신다. 갑자기 누가 명령한다. <laughs> 너희 쥐가 안들아 일어나거라 방패를 들어라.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대로. 보고하라고 하여라 기마병과 함께 오는 병거를 보면서 낙이나 낙타를 탄 사람이 나타나면 주의하여 살펴보라고 하여라 파수꾼이 외친다 주의관님 제가 온종일 망대 위에 서 있었습니다 밤새 경계 구역을 계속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병거가 불려오고 기마병이 무리를 지어온다 누가 소리친다 바빌론이 함락되었다 바빌론이 함락되었다 조각간 신상들이 모두 땅에 떨어져서 박살났다 아 짓밟히던 나의 결혜여 타장마당에서 으깨지던 나의 동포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망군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렇게 내가 그들에게 전한다 이것은 두말를 두고 하신 어망 경고의 말씀이다. 새일에서 누가 나를 부른다? 바숙꾼아 밤이 얼마나 지났느냐? 바숙꾼아 날이 새려면 얼마나 더 남았느냐? 바숙꾼이 대답한다. 아침이곧 온다. 그러나 또 다시 밤이 온다. 묻고 싶거든 물어보아라. 다시 와서 물어보아라. 이것은 아라비아를 두고 하신 어망 경고의 말씀이다. 드단 사람들 아라비아의 메말은 덤불 속에서 밤을 지새우는 드단의 행상들아, 목마른 피난민들에게 마실 물을 주어라. 대마 땅에 사는 사람들아. 아라비아의 피난민들에게 먹거리를 가져다 주어라. 그들은 칼을 피하여 도망 다니는 사람들이다. 칼이 그들을 치려하고, 화살이 그들을 깨투려하고, 전쟁이 그들의 목숨을 노림으로 도망 다니는 신세가 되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1년 기한으로 머슴살를 하게 된 머슴이 날수를 세듯이 이제 내가 1년을 센다. 1년 만에 계단의 모든 허세가 사라질 것이다. 계단의 자손 가운데서 왈소는 용사들이 얼마 남는다고 해도 그 수는 매우 적을 것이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22장. 이것은 환상골짜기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너희가 무슨 변을 당하였기에 모두 지붕에 올라가 있느냐. 폭, 폭, 폭동으로 가득 찬 성업, 시끄러움과 소동으로 가득 찬 도성아. 이번 전쟁에 죽은 사람들은 칼을 맞아 죽은 것도 아니고 싸우다가 죽은 것도 아니다. 너희 들지도자들은다 도망치기에 바빴고 활도 한번 쏘아보지 못하고 사로잡혔다. 사로잡힌 너희들도 아직 적군이 멀리 있는데도 지레 겁을 먹고 도망가다가 붙잡혀서 포로가 되었다. 그러므로 내가 통곡한다. 다들 비켜라. 혼자서 통곡할 더이니 나를 내베로 두어라. 내딸내 내 백성이 망하였다고 나를 위로하려고 애쓰지 말아라. 주만군의 하나님께서 진이 환상골짜기에 혼란과 학대와 소란을 일으키시는 나를 이렇게 이르게 하셨다. 성벽이 열리고 살려달라고 아우성 치는 소리가 산에까지 사무쳤다. 엘람 군대는 화살통을 메고 왔고, 기마대와 병거대가 그들과 함께 왔으며, 기르 군대는 방패를 들고 왔다. 너의 기름진 골짜기들은 병거부대의 주둔지가 되었고, 예루살렘 성문앞광장은 기마부대의 주둔지가 되었다. 유다의 방어선이 뚫렸다. 그때에 너희는 수풀 궁에 있는 무기를 꺼내오고, 다이성에 뚫린 곳이 많은 것을 보았고, 아래 못 에 있는 물을 저장하였다.예루살렘에 있는 집에 수를 세어 보고는 덜어는 허물하다가 뚫린 성벽을 막았다. 또한 옛못에 물을 대려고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기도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일이 이렇게 되도록 하신 분을 의지하지 않고 이 일을 예적부터 계획하신 분에게는 관심도 없었다. 그날의 주 망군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동곡하고 슬피 울라고 하셨다. 머리털을 밀고 상복을 몸에 두르라고 하셨다. 그런데 너희가 어떻게 하였느냐. 너희는 오히려 흥청망청 소를 잡고 양을 잡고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며 내일 죽을 것이니 오늘은 먹고 마시자 하였다. 그래서 망군의 주님께서 나 이귀 귀에 대고 말씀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받지 못한다. 주만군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주만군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궁중의 일을 책임진 총책임자 샘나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내가 이곳과 무슨 상관이 있기에 이곳에 누가 있기에 여기에다가 너의 무덤을 팠느냐. 높은 곳에 무덤을 파는 자야. 바위에 누울 자리를 쪼아내는 자야. 그렇다 너는 권세가 있는 자다. 그러나 주님께서 너를 단단히 묶어서 너를 세차하게 되던 짓인다. 너를 공처럼 굴게 말아서 넓고 아득한 땅으로 굴려 버리신다. 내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자랑하던 그 화려한 병거들 옆에서 내가 죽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는 너의 상전의 집에 수치거리가 될 것이다. 내가 너를 너의 관직에서 쫓아내겠다. 그가 너를 그 높은 자리에서 끌어내릴 것이다. 그 날이 오면 내가 힐기야의 아들인 나의 종 엘리야김을 불러서 너의 관복을 그에게 입히고 너의 띠를 그에게 띠게 하고 너의 권력을 그의 손에 맡길 것이니 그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유다 집안의 살, 아버지가 될 것이다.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 업계에 둘 것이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그가 닫으면 열자가 없을 것이다. 단단한 곳에 잘 박힌 못 같이 내가 그를 견고하게 하겠으니 그가 가문의 영예를 빛낼 것이다. 그의 가문의 영광이 그에게 흘릴 것이다. 종지의 상아리에이르기까지 모든 작은 그릇들과 같은. 그 자손과 족속의 영광이 모두 그에게 걸릴 것이다. 망군의 주님의 말씀이다. 그날이 오면 단단한 곳에 잘 박힌 못이 사가서 부러져 떨어질 것이니 그 위에 걸어둔 것들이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23장. 이것은 두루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다시스의 베드라 너희는 슬피 오라라. 두루가 파멸되었으니 들어갈 집도 없고 다셀레를한구도 없다. 키프로스에서 너희가 이 소식을 들었다. 항해자들이 부유하게 만들다 들어 너희 선 백성들아, 시돈의 상인들아, 잠잠하여라. 시오레... 곡식, 곧 나일의 수학을 배로 실어들였으니 두루는 곧 문나라의 시장이 되었다. 그러나 너 시도나 너 바다의 요새야 내가 수치를 당하였다. 너희 어머니인 바다가 너를 버리고 이렇게 말한다. 나는 상고를 겪지 않았고 아이를 낳지도 못하였다. 아들들을 기른 일도 없고 딸들을 키운 일도 없다. 두루가 파멸되었다는 소식이 이집트에 전해지면 이집트마저도 충격을 받고 낙심할 것이다. 베니게의 주민아 스페인으로 건너가거라. 섬나라 백성아 슬피 울어라. 이것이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던 도성 두루다. 로냐 그토록 오랜 역사를 가지고 저먼 곳에까지 가서 식민지를 세우던 투, 토성이냐 빛나는 왕관을 쓰고 있던 두로. 그 상인들은 귀족들이었고, 부역상들은 세상이 우러러보던 사람들이었는데, 두로를 두고 누가 이런 일을 계획하였겠느냐? 그 일을 계획하신 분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온갖 영화를 누리며, 의스대던 교만한 자들을 비천하게 만드시고, 이 세상에서 유명하다는 자들을 보잘것없이 만드시려고 이런 계획을 세우셨다. 스페인의 따라. 너희 땅으로 돌아가서 땅이나 갈아라. 이제 너에게는 항구가 없다. 주님께서 바다 위에 팔을 펴셔서 왕국들을 뒤흔드시고 베니게의 요새들을 허물라고 명하셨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전혀 딸시오나 너는 망했다. 내가 다시는 우쭐대지 못할 것이다. 일어나서 기프로스로 건너가 보아라. 그러나 거기에서도 내가 평안하지 못할 것이다. 바빌로니아 사람의 땅을 보아라, 백성이 없어졌다. 아시리아 사람이 그곳을 딸 들짐승이 사는 곳으로 만들었다. 그들이 도성 바깥에 흙 언덕을 쌓고 성을 공격하여 궁전을 허러 황폐하게 하였다. 다시 쓰이 베드라. 너희는 슬피울라라너희 요새가 파괴되었다.그 날이 오면 한 왕의 수명과 같은 70년 동안 두루가 잊혀지겠으나 70년이 지난 뒤에는 두루가 장녀의 노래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될 것이다.망각 속으로 사라졌던 너 가련한 장녀야.수금을 들고 성읍을 두루 다니며 감미롭게 수금을 타고 노래나 실컷 불러라.남자들마다 내 노래 소리를 듣고 다시 너를 기억하여 모여들게 하여라.70년이 지나가면 주님께서 두루를 돌보아 주셔서 옛날처럼 다시 해상. 무역을 하게 하실 것이다그때에 두루는 다시 제 몸을 팔아서 땅 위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에 돈을 끌어들일 것이다.그러나 두루가 장사를 해서 벌어들인 소득은 주님의 몫이 될 것이다.두루가 제 몫으로 간직하거나 쌓아둘지 못할 것이다.주님을 섬기며 사는 사람들이 두루가 벌어 놓은. 것으로 배불리 먹을 양식과 좋은 옷감을 살 것이다. 2 4사장 주님께서 땅을 텅비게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땅의 표면을 뒤엎으시며 그 주민을 흩으실 것이니 이 일이 백성과 제사장에게 똑같이 미칠 것이며 종과 그 주인에게. 하녀와 그 안주인에게 사는 자와 파는 자에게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에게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에게 똑같이 미칠 것이다. 땅이 완전히 텅비며 완전히 황무하게될 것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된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이다. 땅이 메마르며 시든다. 세상이 생기가 없고 시든다. 땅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한 자들도 생기가 없다. 땅이 사람 때문에 더럽혀진다. 사람이 율법을 어기고 법령을 거슬러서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땅은 저주를 받고 거기에서 사는 사람이 형벌을 받는다. 그러므로 땅의 주민들이 불에 타서 살아남는 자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새 포도주가 마르며 포도주가 시든다. 마음의 기쁨이 가득 찼던 사람들이 모두 단식한다소고를 치는 흥겨움도 그치고 기뻐뛰는 소리도 먹고 수금 타는 기쁨도 그친다. 그들이 다시는 노래하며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고 독한 술은 그 마시는 자에게 쓰디쓸 것이다. 무너진 성읍은 황폐한 그대로 있고 집들은 모두 닫혀있으며 들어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거리에서는 포도주를 찾아 아우성치 모든 기쁨은 슬픔으로 바뀌고 땅에서는 즐거움이 사라진다. 성읍은 폐허가 된 채로 버려져 있고 성문은 파괴되어 조각난다. 이 땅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거기에 사는 백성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니 마치 올리브 나무를 떤 다음과 같고 포도 나무에서 포도를 거둔 뒤에 남은 것을 주울 때와 같을 것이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소리를 높이고 기뻐서 외칠 것이다. 서쪽에서는 사람들이 주님의 크신 위험을 말하고 동쪽에서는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다. 바다의 모든 섬에서는 사람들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이다. 땅 끝에서부터 노래하는 소리, 의로우신 분께 영광을 돌리세 하는 찬양을 우리가 들을 것이다. 그러나 갑자기 나는 절망에 사로잡혔다. 이런 변이 있나? 이런 변이 또 어디에 있단 말인가? 나에게 재앙이 닥쳤구나. 약탈자들이 약탈한다. 약탈자들이 마구 약탈한다. 땅에 사는 사람들아, 무서운 일과 함정과 올가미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무서운 소리를 피하여 달아나는 사람은 함정에 빠지고, 함정 속에서 기어 나온 사람은 올가미에 걸릴 것이다. 하늘에 홍수문들이 열리고, 땅의 기초가 흔들린다. 땅덩이가 여지없이 부서워지며, 땅이 아주 갈라지고 땅이 몹시 흔들린다. 땅이 술 취한 자처럼 몹시 비틀거린다. 폭풍 속에 오두막처럼 흔들린다. 세상은 자기가 지은 죄의 무게에 짓눌릴 것이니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위로는 하늘의 군대를 벌하시고 아래로는 땅에 있는 세상의 군왕들을 벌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군왕들을 죄수처럼 도굴 속에 모으시고 오랫동안 감옥에 가두어 두셨다가 처형하실 것이다. 망군의 주님께서 왕이 되실 터이니 다른 볼낯지 없이 하고 해는 부끄러워할 것이다.주님께서 시온 산에 앉으셔서 예루살렘을 다스릴 것이며, 장로들은 그 영광을 볼 것이다.25장.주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내가 주님을 높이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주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고 예전에 세우신 계획대로 신실하고 신실하게 이루셨습니다.주님께서는 성읍들을 돌무더기로 만드셨고, 견고한 성읍들을 폐어로 만드셨습니다. 우리의 대적들이 지은 도성들을 더 이상 도성이라고 할수 없게 만드셨으니 아무도 그것을 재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강한 민족이 주님을 영화롭게 할 것이며 포악한 민족들의 성읍이 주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참으로 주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요새이시며 공경에 빠진 불쌍한 사람들의 요새이시며 폭풍우를 피할 피난처이시며 뙤약볕을 막는 그늘이십니다. 흉악한 자들의 기세는 성벽을 뒤흔드는 폭풍과 같고 사막의 열기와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방사람의 함성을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구름 그늘이 떼악볕에 열기를 식히듯이 보악관자들의 노래소리를 그치게 하셨습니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 세상 모든 민족을 여기 시온산으로 부르셔서 풍성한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기름진 것들과 오래된 포도주, 제일 좋은 살코기와 잘 익은 포도주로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또 주님께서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이 걸친 수위를 찢어서 벗기시고 모든 민족이 입은 수위를 벗겨서 없애실 것이다. 주님께서 죽음을 영원히 멸하신다. 주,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얼굴에서 눈물을 말끔히 닦아주신다. 주의 백성이 온 세상에 당한 수치를 없애주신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날 오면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할 것이다. 바로 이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분을 의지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바로 이분이 주님이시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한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으니 기뻐하며 즐거워하자. 주님께서 시온사는 보호하시겠지만 모합은 마치 지푸라기가 걸음 물구덩이에서 짓밟히듯이 제자리에서 짓밟히게 하실 것이다. 헤엄치는 사람이 팔을 휘저어서 헤엄을 치듯이 모합이 그 걸음 물구덩이에서 두 팔을 휘저어 빠져나오려고 해도 주님께서는 모합의 팔을 그의 교만과 함께 가라앉게 하실 것이다. 튼튼한 모합의 성벽을 헐어내셔서 땅의 먼지바닥에 폭삭 주저앉게 하실 것이다.